네, 반갑습니다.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연일 이제 조금 올라왔다 다시 또 하락을 해주는 모양새고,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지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하락장보다 상승하다가 이런 좀 하락 횡보 구간이 여러분들에게 더 힘든 구간일 텐데, 늘 돌이켜보면 지금의 순간들이 여전히 최고의 기회의 순간이었다고 여러분들이 불과 1년만 지나면 아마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전히 여러분들이 천금 같은 기회의 순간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미 나는 코인을 다 샀는데 뭐 어떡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그러면 나는 이미 뭐 투자금을 다 썼어. 이미 사놔서 뭐 이익인 사람도 있고 조금 마이너스인 사람도 뭐 다양하겠죠. 근데 22년도 꾸준히 계속 산 사람들은 무조건 엄청난 수익인 상태에 있을 거고, 아무튼 어느 정도 수익이 있건 만약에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내가 그러면 나는 이미 더 살 돈이 없다. 그러면 그냥 지금 사지 않고 지금 일상에 그냥 코인 시장 별로 쳐다보지 않고 시간만 불과 한 달에서 두 달만 지나면 또 이 구간을 탈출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잖아요. 지금은 상승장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를 하시면서 투자 시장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그 미래에 대한 그걸 그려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에서 하루하루 너무 괴롭다, 더 살 돈은 없는데 어떡하냐, 계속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에너지 싸움이잖아요. 모든 건 여러분들의 긍정 에너지가 다른 쪽으로 옮겨가면서 여러분들의 투자를 해나갈 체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투자 체력은 뭐 돈뿐만 아니라 정신 에너지도 전 충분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런 좀 투자 멘탈을 좀 챙길 수 있는 몇몇 가지 차트를 보면서 지금이 얼마나 사이클에서 천금 같은 시간인지를 좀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view도 살짝 좀 다루도록 할게요. 자, crypto 공포지수는 그리드 단계에 있고, 우리가 22년 뭐 한 중반부터 12월까지 해갖고 계속 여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공포 있다가 좀 올라왔다가 다시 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다. 계속 우리가 얘기했던 그 몇 년 전에 우리가 기대했던 그 그리드 단계에 지금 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때도 견뎠는데 지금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얼마 전에. 그럼 나중에 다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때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엄청 왔다 갔다 하는 때, 그게 25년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올해도 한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수개월 안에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때가 올 텐데, 그때 여러분들이 익절을 또 하시면 되고, 얼마 전에도 탐욕의 그 극도의 탐욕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분할로 익절하실 분들이 익절하신 분들은 지금 또 주우시는 거는 거고, 그러니까 극도의 탐욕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분할로 나는 조금 팔래. 그래서 분할로 많이 오른 코인들은 팔자라고 했고, 여러분들이 파신 분들은 지금 줍줍을 하는 거고, 그때 나는 그냥 안 팔고 들고 갈래. 그건 또 각자의 선택이니까 어차피 지금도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지금 안 팔았다고 해서 뭐 2년의 사이클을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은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천금 같은 기회 순간에 있다. 그래서 남들에게 괴로운 시간을 나한테 유리한 시간으로 만드는 마법을 여러분들이 부리셔야 되고, 구글 트렌드에도 지금 보면 이렇게 떨어져 있죠. 오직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순간은 구글 트렌드가 100에 다다르는 이 순간, 이게 요번에 한 7월 달에 나올지 아니면 24년 말에 나올지 모르겠어요. 요번에 한 6월에서 한 5월, 6월 요쯤에는 대략 여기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에 한번 꺾여주고 다시 가거나 아니면 요번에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건 이제 미래의 단기적인 어느 정도 과열될지 것까지는 예측을 못하니까, 아무튼 5, 6월 달, 7월 달 해가지고 여기 정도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한 대략 75 정도는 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도로 고민할 때가 아니라 시간을 그냥 보내고 일상에 집중하거나 아니면 하루 5,000원이라도 더 줍는 그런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원달러 환율이 1,400원 일시 돌파를 했고, 이제 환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제 생각에는 이제 한국 환율이 1,400원에서 1,500원이 그냥 일반적인 new normal이라고 하죠. 그런 시대로 접어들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옛날에는 1,100원 환율에 있던 시절에서 1,300원으로 왔죠. 점점 이제 그 미국 대비해서 달러 대비해서 원화가 약하잖아요. 근데 또 <clears throat> 정부들은 돈을 많이 찍어내고 있죠. 한국 정부도 뭐 엄한 이만 엄한데 이제 정부들이 뭐 정권 관계없이 모든 정치들이 사실상 문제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찍어내고 한국 원은 계속 하락하고, 그래서 지금의 1,400원에 1,500원에 가는 이 시대가 new normal, 너무나 당연한 시대처럼 옛날에 우리 1,100원 환율 막 이러던 시절처럼 갈 것 같다라는 좀 예상을 할 수 있고, 솔라나 같은 경우 지금 지속적인 네트워크가 다운이 되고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저도 이런 걸 보면 아, 솔라나를 진짜 많이 오르긴 했는데 진짜 많이 올라서 이런 게 좀 또 많이 사용을 하니까 네트워크 혼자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자꾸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선뜻 손이 많은 물량을 투자를 하고 하기가 선뜻 손이 잘 안 간다. 그럼에도 솔라나 조금은 좀 투자를 이어나가는 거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뉴스에 팔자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한국 시장 진출하는 크립토닷컴. 그래서 <clears throat> 비트코인 반감기 직후에 코인 매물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반감기가 이제 불과 한 열흘 안쪽으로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반감기가 일어나는데 이런 기사들 지금 이미 엄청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 물론 비트코인 이따 차트 보겠지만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는 있지만 지금 이런 거는 이제는 공포에 겁주는 기사라고 봅니다. 이게 고점에 있을 때 이런 기사는 안 나오죠. 그래서 오히려 빠질 때로 더 겁주는 기사가 나온다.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 되고, 김프가 지금 <clears throat> 대략 어느 정도 꼈는지 좀 보면 대략 한 7%에서 8%. 그래서 빠지고 있을 때 오히려 방어 김프가 늘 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우리가 늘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 지금 선물 시장 데이터에서 지금 완전히 그 현물 위주로, 현물 프리미엄이 있는 건 현물 위주로 가고, OI 같은 경우 완전 리셋되고 지금 펀딩 레이트도 완전히 다 리셋이 돼 있다. 굉장히 이제 청정 구역인 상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좀 바로 살펴보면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구간에 한번 걸릴 거다. 그 다음에 여기라고 얘기했잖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대략 보고 있고, 정말 그 다음 여기까지 제가 한 3주 전에 봤던 차트에서 여기까지. 근데 지금 기간 조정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내려가면 한 58,000 정도가 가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서 위로 가거나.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번 72,000 이런 거 가졌다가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건 뭐 사실 어떤 패턴이 나와도 누구도 모르지만 중요한 건 두 가지였다. 결국에 요번에 여러분들이 계속 걱정하시는 거, 비트코인 이렇게 해서 다시 하락하냐? 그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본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요번에 어찌됐든 단기적으로 지금 이제 파동을 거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왔잖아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죠. 여기서부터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지금 24년 1월 여기부터 해서 작년 10월부터 해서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이 급격하게 올라온 이 파동이 어느 정도 한번 요번에 한 5월에서 한 6월 말, 한 7월 초 뭐 이 정도 해가지고 대략 여기죠 6월이고 대략 이 언저리 근처 해가지고 이 언저리 근처 해서 대략 한 원래 한 80K 정도에서 85K를 봤는데 이 기간이 길어졌고 하락을 해줬기 때문에 조금 더 높게, 그래서 90K 정도 이런 흐름으로 요번에 이렇게 가나 뭐 이렇게 가나 아무튼 해서 가서 여기 정도 하고 조정을 다시 지난 전고까지 조정해주고 다시 연말쯤이나 해서 가지 않을까, 이런 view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상승장 중간에 있잖아요. 나중에 25년까지는 더 높이 올라갈 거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여기를 가냐 여기서 가냐 이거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죠. 비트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면 되는 거고, 여기서 팔아서 난 여기서 주울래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갈지 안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냥 갈 수도 있다라는 거는 그냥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측면인 거죠. 설령 여기를 간다고 해도 두려워하면 안 되고, 골이 깊으면 빨리 이제 V자 반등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가야 할 길은 위니까, 가야 할 길이 아래면 이런 식으로 dead cat bounce하고 계속 내려가겠지만, 지금은 오랜 기간에 비트코인의 이 수축을 하고 새로운 사이클을 만들어서 부의 바구니를 만들러 위로 가는 때잖아요.
이게 이렇게 하고 다시 내려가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다시 내려간다, 이렇게 여기서 내려간다, 그럼 비트코인이 망하는 흐름이 되겠죠. 바구니를 키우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은 페이스메이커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알트코인 뭐 이더리움이나 뭐 리플 이런 것들이 세상에 주요하게 쓰고 비트코인 요번에 아예 그냥 퇴물로 뒷방으로 이제 보내버리는 그런 흐름으로 만들어 버리지 않는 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갔다 간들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갔다 간들 어찌됐든 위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두 가지만 기억을 하셔라. 그리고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이거 갈 거라고 해서 여기서 팔았다가 안 가고 위로 가면 멘탈이 흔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간들 뭐 이렇게 갔다 간들 어찌됐든 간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파동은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쪽이고, 비트코인의 RSI 리셋도 보면 지금 이제 RSI가 리셋이 한번 이번에 한 번 더 여기서 조금 더 빠지는 거, 제가 방금 얘기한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 해서 흘러가는 거, 58K까지 빠지는 거예요. 58K까지 빠지면, 여기까지 빠지면 RSI가 한 번 더 이렇게 리셋을 한다. 한 번 더 리셋을 한다. 그래서 그 다음에 간다. 그래서 6월 달쯤에 해서 한 85,000, 그 다음에 6월 달 중순쯤에서 거의 95K 정도 가는 이런 흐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좀 하락을 해주고 지난 전고인 뭐 한 69K 정도까지 빠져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랠리를 이어나가겠죠. 연말이나 한 몇 개월 쉬었다가 그런 흐름을 보고 있는 view에 대한 차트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알트코인 시총 차트인데 이평선에 좀 집중을 해서 우리가 보면 이게 2017년이에요. 2017년에 알트 시총 차트고 그 다음에 이게 현재예요. 그래서 지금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노란색 박스 구간에서는 천천히 상승하다 옆으로 이제 좀 누워요. 그러니까 이평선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부분 눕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이때는 대략 이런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대략 이런 구간이었고 2017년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이 상승을 좀 어느 정도 이격을 벌리면서 51선 녹색이랑 이격을 벌리면서 상승해줬다가 지금 51선도 깨고 100일선 파란선까지 눌러준 모습이죠. 그쵸? 이게 2017년에 거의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이격을 벌리다가 51선 깨주고 여기 깨주고 깨주고 그 다음에 100일선까지 눌러주는 깊게. 거의 그래서 2017년에 깊은 조정이 거의 다 나왔다라고 봐요. 거의 다 나왔다라고 보는데 물론 여기서 한번 잠깐 더 이렇게 쌍바닥인데 깊은 쌍바닥 만들어주고 갈 수도 있죠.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 고통의 이 큰 기간으로 치면 얼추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때 패턴에서도 위로 이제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가나 아니면 가다가 한 번 더 깊은 요거 해주고 이렇게 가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근데 만약 뒤에 게 나오면 한 번 더 눌렀으니까 더 빠르게 V자 반등을 할 거니까 내 코인 가격이 안 팔면 어차피 개수는 똑같잖아요. 평가 금액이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힘들 때는 보지 마세요. 차라리 보지 말고 그냥 잊고 일상에 집중하고 있다 보면 한 열흘 있다 와 있으면 대충 여기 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한 열흘 보름 있으면 여기 가 있을 거예요, 시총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투자 시장에서 힘든 마인드가 흔들리는 걸 견뎌내셔야 된다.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도반분들은 뭐 이럴 때 눈이 뒤집혀라 이럴 때 어떻게든 얼마라도 더 주우니까 이런 걸 해본 사람들은 22년도 이때 있잖아요. 엄청 그냥 얼마라도 더 하루에 5,000원이라도 우리 줍자라고 맨날 얘기를 했잖아요. 이때 했던 사람들은 이런 구간이 오면 그냥 몸이 자동 반사적으로 줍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랑 도반분들이 그냥 무슨 소리냐, 지금 몸이 알아서 지금 공포에 죽고 있다. 이게 이제 자동으로 되는 건데 그 정도까지 가는 게 사실상 어려워요. 이 사이클을 견뎌냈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장에 들어온 사람들이 오히려 돈을 잃고 하락장에 들어온 사람이 돈을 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만큼 투자의 수익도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때 단련한 사람들은 이거 계속 단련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안 줍겠어요? 여기 당연히 줍지. 죽겠으면 팽창을 하는 걸 아는데, 근데 지금 얼마 전에 들어온 분들은 좀 가다가 빠지면 아, 올라간다고 했는데 왜 빠지냐, 괴롭다, 이런 이제 푸념을 하고 있잖아요. 절대 투자해서 돈을 못 벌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지금 푸념하실 시간에 차라리 <clears throat> 지금 상승장에 투자를 그만하시고, 왜냐면 어차피 돈을 잃어요. 나중에 오르면 돈 다 갖다 넣을 거거든요. 싸면 팔고 오르면 산다가 그런 투자자들의 패턴이잖아요. 싸면 사고 오르면 팔아야 되죠. 그죠? 지금 싸죠. 싸면 나중에 여기 갈 거 생각하고 사야 되는데 이때 산 다음에 이때는 팔아요. 그거 그냥 바보 투자자인 거 아니에요? 이때 사서 이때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때 사서 요때 팔잖아요. 이때 사서 이때는 신나서 사고 이때는 괴로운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침팬지와 워렌 버핏의 이야기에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누구에게는 쉽고 단련한 사람들에게는 쉽고 누구에게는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대중들은 그걸 반대로 합니다. 침팬지처럼 싸면 팔고 비싸면 산다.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 이더리움까지 뺀 알트 시총 차트인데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이평선에서 하고 여기 지금 51선까지 깊게, 거기 100일선까지 깊게 눌러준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야. 여기 대략 지금 이게 시총 차트를 잠깐 보면 전고였죠. 전고 넘어가기 전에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전고 넘어서 쭉 올라갔었죠. 그쵸? 21년에 전고 넘어가기 전에 여기 파란 박스 안에 있죠. 우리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다음 빨간 박스 가기 전 단계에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수축했으면 팽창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 있다라고 본다. 깊게 눌러준. 한번 빼주고 살짝 가는가 싶다 한번 깊게 눌러줘. 여기서 이제 털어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가는 거죠. 근데 요번에도 하다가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한번 더 눌러주고 여기 다시 올려주는가 하다가 한번 깊게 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다가 한번 또 똑같이 쌍바닥 하는 패턴으로 얘와 다르게 한번 더 눌러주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죠. 그거는 누구도 몰라요. 하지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팔았다가 여기서 팔았다가 요거 조금 더 싼 거 살려고 그걸 할 거냐? 당연히 하면 안 되죠. 그냥 들고 있는 거예요. 수량 안 변하니까. 어차피 시간 지나면 여기가 있을 거니까. 그런 마인드 접근해야지. 아, 난 단 한순간도 마이너스 몇십 프로 돼 있는데 코인을 보고 싶지 않아. 그 코인 투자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냥 코인 파시고 이 투자 시장을 떠나는 게 훨씬 정신건강에 이로운 거예요. 그거 아니면 그냥 초단타의 고수가 되거나 단 한순간도 나는 마이너스 된 계좌를 보지 않는 단타 투자자가 되거나 둘 중 하나죠. 그래서 제가 해보는 대중들이 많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좋은 코인 사서 사이클 바닥에 사요. 한 도반분들하고 우리 매집했던 이 구간에 사요. 사놓고 뭐하냐? 망치로 머리를 때린 다음에 한 1년 뒤에쯤 깨어나는 거야. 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최고의 투자다. 모두가 아무나 성공할 수 있는, 근데 누구나 아무나 못하는 투자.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하는 투자가 바로 바닥에 사서, 쌀 때 사서 망치로 친 다음에 비쌀 때 깨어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해야 되는데, 이때는 이때 사갖고 마이너스 되니까 이때 여기서 사서 샀죠. 여기 마이너스 36%의 시총이, 그럼 마이너스 최소 알트코인은 마이너스 50% 된단 말이에요. 기분이 나쁘죠? 그럼 50% 되면 여기서 또 더 사요. 그럼 마이너스 30% 되겠죠. 그럼 평단 마이너스 30%로 맞춰놔. 그럼 여기 샀던 게 대충 여기 샀다 칠게요. 지금 여기 와 있다 칠게요. 대략. 그래도 73%잖아요. 그러면 대략 최소 알트코인 개별로 100%는 올랐다는 거죠. 그죠? 아무리 못 올라도 여기서 샀으면. 근데 여기서 누구나 살 수 있냐? 아무도 못 사죠. 왜냐면 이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똑같아요. 지금의 이때의 기회는 지금에서 보면 와, 간절히 이때 사서 돌아가고 싶다. 돌아가면 아무도 여기서 투자 안 해요. 이걸 누가 견디냐고, 이 데스밸리를. 안 하죠? 똑같아요. 여기서 지금 여기를 보잖아요. 그러면 와, 요렇게 됐을 때, 여기 됐을 때 이걸 나중에 우리가 미래에서 여기서 봤다고 칠게요. 이 차트를 다 봐요. 그러면 와, 이때 빼뜨렸을 때 이때 샀어야 되는데, 이때 뺄 때 샀어야 되는데, 늘 이런 소리 하죠. 코로나 급락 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했어야 되는데 안 사잖아요. 그죠? 지금 똑같아요. 지금도 또 유튜브 이제 코인 관련 방송도 조회수가 덜 나오죠. 왜냐하면 싸면 안 사고요. 비싸면 사는 거예요. 대중들은. 그걸 반대로 해야지 무조건 돈을 법니다. 지금도 공포의 욕심을 내고 환희의 욕심을 안 내야 되는 거죠. 그죠? 공포의 욕심을 내야 되는데 지금은 아, 더 빠지면 어떡하지?
더 빠지면 그냥 기다리거나 5,000원 더 사면 되는 거죠. 그쵸? 뭐가 문제예요? 그쵸? 좋은 코인인데 싸지면 더 사야죠. 근데 난 돈이 없어. 자꾸 아, 나 돈이 더 없는데 뭘 더 사라. 안 사고 그냥 코인 시장 보고 안 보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근데 그냥 결국에는 기다리는 마이너스로 돼서 기다리는 게 싫은 거잖아요. 그냥 냉정하게. 그게 싫어서 그런 거잖아요. 대부분. 여기가 지난 딱 여기 목 지점인 거예요. 굴을 파기 시작했던 딱 거기잖아요. 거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알트 시총 차트가 여기서 수축 이만큼 했다가 팽창했다가 다시 수축 이렇게 가나요? 안 가겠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까지 눌렀다가 cup and handle로 해서 가는데 지금 여기까지 눌렀잖아요. Cup and handle처럼 약간 이런 식으로 눌렀잖아요. 여기. 그쵸? 그래요. 그럼 여기 박스 구간 지금 딱 여기까지 아주 절묘하게 눌렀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려놓은 박스 절묘하게 여기까지 눌러놨잖아요. 그쵸? 보세요. 아주 절묘하게, 제가 맞춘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려놓은 대로 여기까지 내려온 거야. 아주 절묘하게 박스 딱 여기까지 눌렀죠. 그럼 한 번 더 해서 여기 박스를 가거나 살짝 찔렀다 온들 무슨 상관이냐죠. 다시 여기까지는 안 간단 말이에요. 갈 확률이 매우 적다. 왜냐하면 수축했는데 다시 수축하는 팽창을 해야 되는 수축하러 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사이클의 이론을 여러분들이 몸에 깊숙이 체득을 하시면 이런 구간의 공포의 구간에 용기를 낼 수 있다. 자, 알트코인 마켓캡에 이제 아까 봤던 걸 좀 도식화한 차트를 가져온 건데 해외 차트리스트의 차트입니다. 이걸 보면 이런 식으로 고점 뚫고 retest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이때도 22년도 이때도 가다가 뚫고 올라와서 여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전고 한번 시원하게 뚫으면서 올라갔죠. 지금도 여기 전고, 그 다음에 살짝 가다가 여기서 다시 retest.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요게 이 거대한 게 남은 거죠. 이때는 작은 alt장이었고 17년도 이때는 엄청 큰 거였잖아요. 그죠? 이런 게 남은 거예요. 이제 이때 17년보다는 당연히 작겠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고도 한번 조정 있고 연말이나 내년에 올라갈 거로 보는데 두 번의 top이 지금 이런 흐름이잖아요. 이런 여기 있잖아요. 그쵸? 자, 폴카닷 같은 경우도 제가 좋은 코인으로 보고 있는 거죠. 가다가 누르고요. 여기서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가요. 하다가 여기서 깊게 눌러줘서 이 상승분의 절반까지 거의 되돌림을 한 거예요. 그죠? 229%. 229%에서 58%, 100%, 80%, 절반 이상의 되돌림을 해주고 깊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힘들었던 건데 이만큼 올렸다가 뭐 이만큼 올린 거 거의 절반 이 정도를 눌러주니까 힘든 거잖아요. 다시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럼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되는데 쌀 때 왜 파냐 이거죠. 그렇죠? 지금은 팔고 괴로워할 때가 아니라 즐거워해야죠. 얼마라도 내가 배달을 뛰거나 무슨 알바를 해서라도 내가 돈 10만 원이라도 더 모아서 사야지 생각해야지, 지금은 아, 현실을 내가 푸념하면서 아, 코인 떨어졌네, 아, 괴롭다. 지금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거죠. 그럼 이땐 더 괴롭죠. 이땐 더 괴롭죠. 근데 이때 돌아가면 지금에서 여기서 우리가 보잖아요. 이때 돌아가서 사고 싶잖아요. 근데 이때는 실제 어땠냐면요. 너무 괴로운 시기였어요. 모두에게. 폴카닷이 3.7달러였거든요. 이때 34달러에 샀던 사람 10분의 1 토막 나는 거잖아요. 너무나 괴로운 시간이지만 누구에게는 천금 같은 기회의 순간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요. 그럼 결국에 폴카닷 정고 넘어가서 여기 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25년에서 우리가 100달러에서 여기를 본다라고 봅시다. 그러면 100달러에서 아니면 80달러에서 봐요. 6.7달러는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과거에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과거잖아요. 간절히 돌아가고 싶죠. 여기서 보면. 근데 지금 여기만 보고 있으면 빠지고 있으니까 또 괴로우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기 있던 사람들이 코인 안 샀던 것처럼 팔았던 것처럼. 그땐 천금 같은 기회의 순간이었던 거죠. 이때 다. 지금도 또 기회의 순간이 왔는데 모두가 그 기회의 순간을 외면하고 있죠. DXY 이제 달러 인덱스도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무튼 거의 이제 노란 선에 왔고 이제 좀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여기 좀 보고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지금 113까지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이런 흐름에서 내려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5월달과 6월달 좋은 흐름을 좀 기대하고 있다. 스텔라루멘 차트도 좀 보면 2017년 bull market 시작을 하기 전에 한번 여기 이평선 맞고 조정해주고 그 다음 두 번째 뚫고 retest 해주고 상승 이렇게 갔고 이제 3월달이었고 21년도 역시도 한번 이평선 여기 맞고 그 다음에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한번 뚫고 올라가서 다시 retest 해주고 20년 말에 retest 해주고 21년 초에 이제 스텔라루멘 상승 나와줬고 지금도 한번 여기 맞고 23년도에 한번 맞아주고요. 한번 맞아주고 긴 조정. 이땐 짧았는데 훨씬 긴 거 해주고 요번에 여기 한번 지금 맞아준 상태, 여기 한번 맞아준 상태, 여기 한번 맞고 기존은 뚫고서 retest 해줬는데 지금은 그 전에 맞고 이렇게 눌러준 상태. 그러니까 더 혹독한 상태다. 그래서 얘 역시도 뚫고 요번에는 이 2017년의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합 이제 crypto total market cap의 차트인데 이것도 보면 쭉 옆으로 이제 상승하다가 마지막에 늘 J커브라고 했죠. 바나나 상승. J커브가 쭉 나와요. 2017년에 그랬죠. 20년도 때도 처음에 좀 완만하게 올라가다 마지막에 이제 J커브로 올라가요. 그렇게 올라갔죠. 20년 말하고 21년 상반기 해갖고 J커브로 올라가고 지금도 완만하게 좀 올라와주고 이제는 J커브의 상승 이거 이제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 나오고 여러분들이 자꾸 이게 다시 꺾여서 아래 내려갈 거로 보는데 그렇게 내려가진 않는다는 거죠. crypto 시장은 시대적인 방향성이고 부의 바구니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자산의 토큰화 어떻게 돼요? 모든 토큰 위로 부동산, 코인, 뭐 주식 다 올라와야 되죠. 그럼 얘가 바구니가 커져야 되는데 그럼 얘가 시총을 계속 갱신하면서 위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수축했다 팽창하고 수축했다 팽창하는데 수축했다 다시 수축하면 그 손은 누가 키우냔 말이죠. 그죠? 자산의 토큰화와 부의 바구니 키워야 되는데 그건 누가 키우냐? crypto가 커져야 되는데 가다가 다시 수축하는 걱정은 하지 말라는 거죠. 스테이지 1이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고래석 아래로 내려가는 일은 없다는 거죠. 스테이지 2로 간다는 거죠. 그 기간이 근데 4월 달에 한 달 delay 되고 막 죽겠다. 4월 달 한 달 delay 됐어. 그쵸? 근데 그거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투자자한테 일어난 거잖아요. 나한테만 일어난 것도 아니고 모든 코인 투자자한테 일어난 일이죠. 그러면 그거는 누가 만든 일도 아니고 그냥 일어난 일이잖아요. 자연재해처럼. 그쵸? 그러면 그 일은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이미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 일어난 일 와중에서 여러분들이 태풍이 불어서 갑자기 수영하다가 여름에 배 타고 기분 좋게 나갔다 태풍이 불었어요. 아, 나 여름휴가 망쳤네 태풍이 하면서 태풍 원망할 거예요. 당장 태풍에서 떨어진 그 지금 배에 조난해 갖고 살 생각을 해야 되죠. 나는 어떻게 살고 어떻게 다시 배 위로 올라가서 태풍이 지나가면 내 여름 휴가를 잘 보낼지를 고민을 해야지, 계속 태풍 탓하고 있고 왜 태풍이 왔냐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냔 말이야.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온 태풍이잖아요. 애초에 그 태풍은 예측도 어려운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의 4월 달을 최대한 유리한 시간으로 보낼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더 살 돈이 없으면 그냥 일상 기분 좋게 운동하면서 지내다 보면 5월 달이 오고 5월 달에 좋은 흐름 오면 아주 기분 좋은 거고, 만약에 5월 달이 조금 늦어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5월 달에 그런 마음들을 계속 접근하다 보면 결국에 조정 횡보 기간이 길면 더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잖아요. 그거는 자연의 법칙이잖아요. 여러분들이 4월에 갔으면 5월 달에 급격한 조정이 있으면 빠지는 건데 지금 4월에 쉬었으면 5월, 6월에 더 많이 오르겠죠. 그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그냥 자연의 법칙이 그렇잖아요. 원래 더 많이 수축하면 더 많이 팽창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사고를 유지를 해야만 이 혹독한 시장에서 멘탈 싸움에서 털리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